창조의 원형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본래 인간의 모형이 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보여지지 않는 그 모습이 아니라 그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보이게 하신 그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에게 피 흘리심의 모습으로 그 피로 우리를 뒤집어 싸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의 본질적인 모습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창조하셔서 그 창조의 원형의 모습으로 둔 것이 무엇인지, 그렇게 그 아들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보이신 창조의 원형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그러기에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되어져 있는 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양식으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으라고 하신, 허락하신 그 양식으로만, 내가 너에게 준, 너에게 먹으라고 준 그 모든 것들로 그 안에서 함께 똑같은 것으로 먹고 마시는, 허락되어져 있는 내 아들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나와 하나 되어져 있는, 네가 나와 하나 되어져 있는 그 식구의 모습으로, 그렇게 가족이요, 그렇게 식구가 되어져 있는, 그렇게 신부가 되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로 말미암아 우리를 들어오게 하신 그 하늘나라의 그 자리, 그 하늘에 지어두신 그 예수께서 먼저 가셔서 지어놓으신 그 집, 우리는 그 집을 사모하고 그 하늘의 그 나라에 갈 때까지 그 하나님 나라에 허락되어져 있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예수의 피와 살에 의한 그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그대로 덧입혀져 있는 자의 모습, 우리 성도들은 이걸 끝까지 지키고 이걸 끝까지 유지하는 자의 모습이 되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사야 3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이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이게 그 형상과 그 모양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돌아갈, 우리에게 돌아오게끔 하시는 그 집이라고요. 그 하나님의 그 하늘에 있는 그 하늘나라에 있는 내 집으로 부르시는 예수께서 먼저 가셔서 지어놓고 기다리시는 내 집의 모습이라고요. 내 집으로 갈 수 있는 길의 자리가 된다고요. 그 길로 가는 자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고 그 길에 들어서서 그 길에 올라올 수 있게끔 그 땅에 이 자리에 놓이고 매여 있는 자들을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신단 말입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그때에 이 말씀에 닫혀져 있던 이 말씀을 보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이 보이지 못하던 것을 무엇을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띄어진 눈으로 보게 되는 이 말씀으로서 무엇을요? 귀 있는 자들아 들으라 하실 때 그 들려지는 말씀의 자락을 굳게 붙들 수 있는 우리 성도의 모습이 되어진단 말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배고픔도 목마름도 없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아름다움의 모습을 그 회복되어진 형상과 모양의 자리 아래에서 누리는 자, 우리는 그것을 취하는 자가 된다라는 사실을, 그러하기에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겠다라고 하신, 우리에게 이렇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이것이 우리의 위로가 되고 이것이 우리 삶의 아주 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들은 살아가고 또 살아가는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그러한 백성들의 모습이 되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진 자와 그 인간의 형상과 그 인간의 모양이 그 사탄을 따르는 그 바알세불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는 자의 삶이 어떻게 다른 것인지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예수를 그 예수님의 모습대로, 그 예수님의 자리를 그 예수님의 자리에 있는, 바로 그가 다윗의 자손의 모습으로 그가 약속되어져 있는 그 이새의 가지에서 나와서 우리에게 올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바라보고 말하는 자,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외쳐지는 그 모습 자락 아래서 누가요? 그 바리새인이요. 이 바리새인이 누구라고요? 스스로 거룩함을 가지고서 우리는 너희와 다르다라고 스스로 구분한 자들이란 말입니다. 인간의 모습과 인간의 기준과 인간의 잣대를 가지고서 스스로 구분한 자들, 스스로 그들이 구분하여서 나는 너희들과는 달라. 너희는 죄인이지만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거기에서 벗어난 이 율법을 지키고 있는 나는 거룩한 자야. 이 율법을 나는 하나도 어기지 않고 이 율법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 땅에서 복을 받고 있는, 이 땅에서 그 모든 일들이 너희들 보기에도 평탄한, 너희들 앞에 자랑할 거리가 있는 이 대로에서 기도하고 이 대로에서 나의 잘남을 드러낼 수 있는 나는 그런 자야. 나는 이렇게 복받은 자야. 그러하기에 나는 너희들과 달라. 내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사는 바로 내 삶 안에서 그들은 스스로를 그렇게 구별하였던, 그들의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들 스스로의 기준을 가지고서 그들 자신의 공동체를 만들어 두었던, 그들만이 모이고 그들만이 함께 나누어서 먹었던, 그들만의 식사 자리를 가지고 있었던 그들만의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성도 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어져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나누어 먹지 않는 그 가족이요, 그 식탁의 공동체가 이루어지지 않은 그 형제와 자매의 모습이 이루어지지 않은 그들이 원하고 그들이 채우는 밥상머리에서 오직 그들에게 허락되어지고 그들이 인정한 자신들만의 모습을 가지고서 만들어낸 공동체의 식탁을 가지고 있는, 거기에서 먹고 마시고 나누고 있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지 못하는, 하나님과 함께 그 형제 자매의 모습 아래서 그 식구가 되지 못하는 그들의 모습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단 말입니다. 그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겁니다. 예수는 그 귀신이라고, 그 바알세불이라고, 그에게 힘을 입었기 때문에 그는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그는 한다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진다고. 분쟁하는 동네다 진바다 서지 못한다라고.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사탄이 사탄과 지가 그 똑같은 자의 모습을 가지고서 찢어지고 볶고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는 안 된다라고. 바알세불이 그 바알세불의 모습과 함께 찢어지고 볶고 싸우는 모습으로는 안 된다고. 그러하기에 그 바알세불의 힘을 가지고서 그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겠느냐. 네가 그와 한통속이라고. 네가 네 입으로 말했던 내가 바알세불과 한통속이 아니라 네가 한통속이라고. 네가 그 아들인데, 네가 그와 함께 있는 자인데 네가 뭐냐고. 네가 말하는 그 바알세불이 바로 네 재판관이라고. 네가 어떤 상태에 있고 어떤 자리에 놓여 있는 자인지 그가 네 입술에서 하고 있는 그 말이 너를 판단하는 그 말이 된다고. 그러나 내가 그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한 것이라고. 이것은 하나님과의 그 다툼과 그 분쟁의 모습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그 하나님께서 생명 구하시는 일, 그 구원의 자락으로 이끌고 나가시는 자기 백성을 살리시는 바로 그 일, 안식일에도 멈추지 않는 너희들이 지킨다고 하는 그 안식의 모습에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살리시기 위하여서 멈추지 아니하시는 바로 그 일, 이건 그 일이라고. 그래서 26절, 27절이라는 말씀에는 만일, 만약이라는 말이 분명한 조건이라는 겁니다. 이 분명한 조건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드러내시는 겁니다. 네가 말하는 바알이냐, 아니면 내가 말하는 그 하나님이냐. 너는 사탄의 형상이냐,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냐. 네가 사탄이 맞다면, 바알이 맞다면 너에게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라고.
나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내가 그 바알이냐, 아니면 내가 그 하나님이냐, 내가 사탄의 형상이냐, 내가 그 하나님의 형상이냐. 내가 사탄이 맞는다면, 바알이 맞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나에게 없다라는 사실을 아시란 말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하고, 내가 어디로부터 내가 가져야 하는 자인지, 내가 어디에서부터 나와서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 자인지 아시란 말입니다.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일평생 그런 질문을 하지 마시고, 그런 어리석은 질문 하지 마시고, 예수는 어디로 와서 자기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아시는 자란 말입니다. 그러하기에 그 예수를 아는 자이기에 성도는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 아는 자이고, 그 돌아가는 자리에서 우리가 어떤 형상과 어떤 모양으로 가져야 하는지 우리는 아는 자라고요. 거기에 우리가 돌아갈 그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그렇게 들어가야 하는 자임을 성도는 아는 자라고요. 세상이 헛된 게 아니라, 그 세상의 바리새인과 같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한 말을 가지고서 내가 그 재판을 당하는, 그 심판을 당하는, 그 정죄를 당하는, 내가 그 판단을 당하는, 내 말이 그 조건이 되어진 바로 그따위의 모습이 되는 자가 아니라고요. 나의 거룩함을 가지고서 그 예수의 거룩함에 도전하는 그따위 인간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것을 구분할 수 있는 조건의 모습으로 마태복음 4장 12절 이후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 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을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무엇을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고요. 말씀을 이루려 하시는 삶의 그 모습, 내가 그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주신 그 피 흘린 복음의 말씀을 뒤집어 쓰고 있는 자의 모습이 맞다면 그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신 그 예수와 같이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말씀을 이루어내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말씀이 이루어졌던 것을 가지고서 살아나가는 그 삶이 우리에게 고스란히 입혀진다라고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말씀을 이루려 하시고 그 예수께서 그 말씀을 이루시면서 나아가셨던 그 자리, 그 말씀이 이루어짐의 자리에 있는 바로 성도의 모습이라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꽂히시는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런데 그 천국에 가까이 온 모습을 예수께서 어디에 하셨다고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라고요.
그 창조의 자리에 그 흑암이 혼돈했던 그 암흑의 자리를 빛으로 드러내셔서 그 빛을 바라봄으로 그 흑암을 알게 하시고 그 흑암의 자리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그 흑암의 자리에서 두려워함으로써 떨 필요가 없는 피조물들이 그 흑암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창조되었음에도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빛으로 말미암아 허락하시고 주신 빛으로 말미암아 그 흑암에 앉아있는, 그 흑암에 있는 바로 그 속에 그 빛이 존재하는 바로 그 모습으로 이것이 우리가 들어가야 하고 이것이 우리가 알아야 할 바를 분명히 드러내신, 그래서 이 흑암의 자리에 앉아있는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 앉아있는 바로 우리에게 그 빛이 드러나셔서 더 이상 이 흑암으로 그 죄로 두려워할 것이 없는 그 빛 속으로 들어가는 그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어져 있는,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 빛 속으로 들어가면 된단 말입니다. 그 속으로 들어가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것이 성도의 삶 안에 들었다면 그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이 모습이 온전히 쌓여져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살려져 있는 자가 맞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로 말미암아 먹고 사는 자의 모습이 되어졌다라고 한다면 성도는 사탄이 아니라고요. 그 바알이 아니라고요. 그들과 동거하고 그들과 연합해서 그들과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를 하고 있는 그따위 인생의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이 아시라고요. 예수께서 그 이루신 말씀, 그 이루어내시기 위하여서 그 말씀의 자락에 온전히 쓰신 바로 그 모습, 성도는 거기에 예수와 함께 서 있다라고요. 그 예수와 함께 서 있기에 우리는 그 빛 속으로 걸어들어가는 그 회개하여 천국이 가까워져 있는 그 삶 안에 우리는 함께 있다라고요. 그 임마누엘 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러기에 이 회개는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가 아니라는 겁니다. 죄라는 자체에서 그 예수께서 계셨던, 예수께서 이루어내셨던 그 말씀으로 돌아서는 것이란 말입니다. 성도는 그 입에 발리는 소리로 예, 이번 주도 잘못했습니다. 예, 또 이렇게 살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것만을 무한도돌이표로 삶 안에서 말하고 있는 자가 아니라 그 죄라는 자체에서 그 예수께서 이루어내신 말씀의 자리로 돌아서 있는 자. 그러하기에 두 번 다시는 그 죄라는 것을 가지고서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의 삶이 아니라 그 말씀의 자리에 서서 그 말씀에서 비춰지는 그 비단에서 그 회개의 모습으로 그 천국에 가까이 다가가져 있는 자의 모습으로 그 예수님과 함께 되어져 있는, 죄라는 자체가 사라져버린, 죄라는 자체가 덮여져 버린, 그 죄라는 자체가 들어오지도 나가지도 못하는 바로 그 속에서 온전히 살고 있는 그 성도의 모습이라고요. 성도의 모습이 말씀으로 돌아서 있는 바로 그것이 구분되어져 있는, 내가 오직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임하여져 있는 그 삶을 살고 있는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 마태복음 12장 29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곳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곳이란 말입니다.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아들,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바로 그 모습, 그 일을 행하고 있는 자들에게 이미 그 심판이 일어나신 그 심판의 자리가 이미 그 자리에 서버렸던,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는, 네가 뱉는 네 말이 무엇인지 네가 뱉어내고 있었던 그 말의 자리로 분명히 드러나는 네 입술의 그 말을 잊지 마시라는 겁니다. 성도의 입 밖으로 어떤 말을 뱉어내는지, 내가 내 입술에서 그 예수를 고백할 때에 그 하나님께 향하는 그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내 모습이 무엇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인지, 그래서 똑바로 성도는 새기시란 말입니다. 내 기도의 자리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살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형상과 그 모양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로 말미암아 가진 자의 모습으로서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진 그 고백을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예, 맞습니다. 나는 그 예수만이 필요한 자요. 나는 그 예수 아니고서는 살 수 없는, 내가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없는, 나는 그런 죄인입니다. 나는 그러한 극악한 죄인입니다. 나의 이 죄의 모습을 무죄하다 보시고, 나의 이 죄에 있는 모습을 가리시고, 나를 이 흑암에 앉아있는, 내가 두려워 떨고 있는 이 흑암 아래에서 그 죄 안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 사망의 권세 아래 떨고 있는 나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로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이렇게 그 말씀이 이루어진 자의 자리를, 그 말씀이 이루어져 내게 약속하신 바로 이 구원이 이루어진 그 부활의 영광이 온전히 아버지께로 드러난 바로 내 삶의 이 모습으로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나의 이 고백을 내가 이 자리에서 드리니, 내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니 아버지여 들으시고 받아달라라고 나 같은 죄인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이 이렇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내 면전에서 배울 수 있는 그 날과 그 시간이 이 기도의 자리에서 내게 허락이 되어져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내가 그 아들 예수로 봅니다. 이게 성도의 고백이 되셔야 한다라고요. 지난주에 내가 살았던 시시콜콜한 모습을 가지고서 네가 고해성사를 언제 했냐? 그게 죄가 되고 그게 기준이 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진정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을 가진 자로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구원을 받은 자의 모습으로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나의 말이 어떠한 말로 드러나는지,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라고요. 그 입으로 말하는 것이 뭐라고요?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예수 나무에서는 예수가 열린다고요. 내가 그 예수 나무에 붙어있는 그 가지가 맞다면 내 열매는 그 예수로 드러난다라고요. 내가 그 사탄의 나무로, 그 바알의 나무로 내가 붙어 있다면 내게 드러나는 것은 그 독사의 새끼들의, 그 독사의 자식들에게 붙어있는 그 사탄의 열매로, 그 바알의 열매로 드러난다라고요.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는 내 신앙의 자리가 어디냐고요.
하나님을 바알같이, 바알을 하나님같이 여기는 그따위 신앙의 행태에서 벗어나셔야 한단 말입니다. 선한 것에서 선한 것이, 악한 것에서 악한 것이, 콩 심은 데서 콩 나는 것이고 팥 심은 데서 팥 나는 것, 예수 심은 데서 예수 나는 겁니다. 사탄을 심으면 사탄이 나는 겁니다. 이 말씀의 자리에서 내가 이 말씀을 이용해 먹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용해 먹어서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있는 자인지, 정말 내가 그 구하는 것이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시험의 자리와 같이 무엇을요, 내가 이 땅에 성공하고 내가 이 땅에 부하고 내가 이 땅에 권세를 가지고 내가 이 땅에 배부름을 가지고 있는 그 사탄의 모양새를 가지고서 내가 기도하고 심고 있고 내가 바라고 있고 내 신앙의 자리가 그 돈봉투의 자리로 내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 성도들이 내 안식의 자리에서 분명히 보시란 말입니다. 하나님과 안식하는 자의 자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그 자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온전히 다 이루어져 있는 흑암에서 자기 백성을 살리신 자리라는 것, 그 흑암에서 살리신 백성들에게 반드시 들어오게 하시는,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반드시 함께 사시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을 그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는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우리 성도들에게 꼭 이 일이, 꼭 이 나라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